집에서 영화관처럼 초소형 빔 프로젝터 3종. 가정용 빔 프로젝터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는 아이템을 가져왔다. 바로 VANKYO Leisure 200 미니빔 프로젝터다. 장점 중심으로 빠르게 간다. 장점 1. 화질. FHD 18p 해상도로 영화관 같은 선명한 화질을 제공해 집에서도 극장 같은 경험을 누릴 수 있다. 장점 2. 휴대성. 초소형 디자인으로 한 손에 쏙 들어오고 어디서든 쉽게 설치 가능해 캠핑이나 이동 시에도 딱이다. 장점 3. 다양한 연결성. HDMI, USB 등 다양한 기기와의 호환이 가능해 노트북, 스마트폰과 쉽게 연결할 수 있다. 결론평 알려준다. 이렇게 가성비 좋은 제품은 흔치 않다. 고화질의 다양한 기능까지 갖춘 이 프로젝터는 무조건 사야 된다. 가정용 영화관을 집으로 가져오는 희대의 아이템을 소개할게요. 바로 VANKYO 496 빔 프로젝터입니다. 장점 중심으로 빠르게 간다. 장점 1. FHD 해상도. 선명한 화질 덕분에 영화와 게임의 몰입감이 완전 달라져요. 장점 2. 무선 미러링과 블루투스 5.0. 스마트폰과 태블릿을 케이블 없이 연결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장점 3. 최대 240인치 대화면 지원. 집에서도 극장처럼 대형 스크린에서 즐길 수 있답니다. 결론적으로 이 빔 프로젝터는 가성비도 좋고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해 정말 추천해요. 무조건 사야 된다. 집을 영화관으로 만들어주는 희대의 아이템을 가져왔다. 바로 DS 1080p 소형 빔 프로젝터다. 장점 중심으로 빠르게 간다. 장점 1. 뛰어난 화질. FHD 해상도로 선명한 화면을 제공해 밤에 영화를 즐길 때 분위기를 업그레이드 시켜준다. 장점 2. 간편한 설치와 호환성. 스마트폰, 노트북, 게임 콘솔 등 다양한 기기와 호환되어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다. 작은 크기와 가벼운 무게로 캠핑이나 이동 중에도 손쉽게 챙겨갈 수 있다. 결론평 알려준다. 홈시네마를 꿈꾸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하는 제품이다. 무조건 사야 된다.